이제 이야기 들려줘.
옛날 어느 마을 아주 먼 옛날에 예쁜 백설공주가 살고 있었어요.
백설공주?
음.
그런데?
그런데 왕비가 나타나서 마법거울을 엉키기 시작했다.
그래서?
마녀는 어, 저 거울한테 물어봤다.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그건 바로 백설공주가 제일 예쁩니다.
마녀가 삐졌겠네.
그런데 마녀는 혼났다.
왜 마녀는 혼났어?
왕비는 백설공주 집을 훔쳐가려고 했지.
백설공주 집을?
응.
어, 그래서?
그래서 날려보냈대.
뭘 날려보냈어?
집.
집을? 그럼 백설공주 집은 없어졌어?
있어졌는데 남, 난쟁이들이 나타나서 백설공주를 마녀한테 죽이고 갔다.
응. 응. 아, 난쟁이들이 와서 백설공주를 죽이고 갔어?
난쟁이들은 깜짝 놀래고 마녀한테 쫓아갔지.
응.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백설공주는 깜짝 놀라
응.
다시 왕비가 가 마법 거울을 보러 갔다.
그래서.
그래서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그건 마녀가 제일 예쁩니다 하는데 백설공주는 슬펐다.
그럼 마녀가 제일 예쁜 거야?
응.
이제 이야기 끝났어?
아니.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신화는 바로 신데렐라 동화 이야기.
어, 신데렐라는 다음에 들을게. 백설공주는 끝났어?
응.